엄마 드레스, 엄마 팔이 이렇게 길어.
에?
엄마 팔이 이렇게, 엄마 왕관이 엄청 커. <laughs>
헐. <laughs>
엄마 지워줄 거야. 지울 거야.
마지막에 지우자. 물 뿌려서. 이제 다 그림 그려. 뭐 하고 계세요?
살색 없어?
어, 살색은 없어요. 아, 지은아, 여기 봐봐. 아, 아, 이따 잘 씻어야겠다. 동그라미 웃고 있어요?
<laughs>
윙크인가요? 열심히 그리고 있네요. 뭐가 될까? 눈물이 주룩주룩! <laughs> 눈물이 주룩주룩. 팔이 안 닿아요.
아니 내, 내 거잖아, 내 거.
팔이 안 닿아요.
아이.
배경이에요, 배경. 오, 예쁜데요? 보라색.
어, 용보라스 뗀다. 어, 용보라스 떼고 있잖아, 지금. 용보라스.
피났니? 다쳤어? 지은아?
색칠해요, 색칠해요, 색칠해요.
얼굴 다쳤어.
딱 색칠해요, 색칠해. 으뚝. 딱지. 물. 공.
물감을 더 찍어봐. 잘 안 보여.
나 이번에는 핑크. 음. 엄마 저 좀 칠해주세요. 핑크. 엄마 저 좀 칠해주세요.
이게 무슨 일이야? 응? 지은이 좀 봐봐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
엄마 저 좀 이것 좀 칠해주세요.
어?
핑크.
핑크? 알겠어요.